이렇게.
제가 다니는 서울리마치과에서 택배가 왔어요. 이거 뜯어보니까 웬 치과에서 약봉지? 이번에 이벤트를 새로 한다고 우리 팬분들한테 알려달라고 택배를 보내주셨는데 알려주는 아이템이 약봉지네. 뭐지? 우리가 어떤 치과입니까? 치과 교정 환자 2,000명 돌파. 그 중에 한 명이 저. 그리고 서울대 출신 전문 의료진 구성. 사후관리를 위한 보증서 발급. 넌 웃을 때가 가장 예뻐. <laughs> 아직 교정이 다 안 됐어요. 아직 하고 있는 중인데, 예, 교정이 제가 투명 교정을 하고 있는데 투명 교정이 매번 이렇게 끼고 있어야 돼요. 혹은 먹을 때만 빼고 매번 끼고 있어야 되는데 귀찮아서 잘 안 꼈더니 원래는 한 4개월 전에 끝났어야 되는데 아직도 못 끝내서 혼나고 있는데 포장해서 와 있는데 아직 안 까봤거든요? 방송에서 까보려고? 뭐야? 이게 뭔지 모르는데? 아, 이거 그거다. <laughs> 아, 나 치과 아니랄까봐. 아, 난 또 선물 보내준다 해서 나 기대, 아닌데? 그래서, 아, 이것만 치과 관련 선물인가? 이게 그거네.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약간, 뭐지? 이거 이름이 있는데? 여튼 칫솔 같은 개념인데 구석구석 닦아주는 거. 그거랑 그러면 이거는? 이건 뭐야? 뭐야 이게? 실리콘? 이게 왜 있지? 껌인가? 껌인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뭐야? 나 모르겠어. 이거 전화해서 물어봐야겠다. 뭔지. 여러분 혹시 아시는 분? 이거 어떻게 쓰는지 아시는 분? 첫 번째는 알 수 없는 것들이 들어있었네요. 저만 알 수 없는 거예요. 제가 이런 기본적인 것도 모르기 때문에 이가 막 썩고 교정해야 되고 그러나 봐. 이것도 뭐야? 비타민이네? 어? 이 박스가 이거 비타케어라 써있어서 비타민 보내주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비타민이었어. 비타민. 잘 먹겠습니다. 혼자 살면 과일을 안 사 먹으니까 비타민이 항상 모자라. 항상. 맛있네. 컴퓨터 할 때 옆에 두고 먹어야겠다. 이건 뭐야? 많이, 많이. 어? 다른 맛 비타민이랑 립글로즈. 이거를 리마치카에서 지금 이벤트, 겨울 이벤트로 이 약봉지를 선물로 드리고 있대요, 여러분들한테. 이거는 칫솔. 칫솔. 퍼플 칫솔이네. 그리고 비타민, 그리고 립글로즈. 그리고 이건 아까 전에 그 70이 아닌데 이거는 뭐라 하지? 나 이거 이름 알았는데 우리 집에 있는데? 우리 엄마가 사다 줬는데? 이것도 똑같은 거다. 이 종이들은 뭘까요? 교정장치를 파손시킬 수 있는 음식물들을 주의하세요. 딱딱하고 질긴 음식물. 내가 교정 잘 안 해갖고 이거 안내서 <laughs> 보내셨나봐. 안내서 같은데? 자, 이렇게 여러분 옛날과 다르게 치과들은 변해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귀여운 이벤트들도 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또 다니는 리마치과에서 저 정말 매번 감사하게 내 가족처럼 제가 이가 썩을 때마다 예상치 못한 갑자기 이 치료하고 가시라고 막 하면서 저 이 치료 잘해주신데 정말 감사하고요. 이번에 이 영상으로라도 치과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것도 깠나? 아, 이거 깐 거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잘 먹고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고마워요.